자, 오늘 동네 잔치에 귀한 분이 대구 명덕초등학교에서 열리는 남산 썸머사운드 축제에 다녀와 봤는데요. 생각보다 열기가 굉장히 후끈후끈했습니다. 귀한 리뷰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. 일단 첫 번째, 접근성. 차로 오니까 한 네 시간? 네 시간 이십 분 걸리더라고요. 접근성은 아무래도 진짜 냉정하게 한 삼 점 정도 드리고 싶네요. 삼 점 정도. 오락성 같은 경우에는 생각보다 이 쾌감이 있습니다. 이 일탈한다는 이 기분. 그냥 솔직히 운동장에서 하면 좀 아쉬운데 이럴라 했는데 그 배경이 주는 약간 그 묘한 일탈감이 있어요. 그리고 푸드트럭도 있고 나름의 뭐 액티비티도 있는 것 같아서 저는 오 점 만점에 삼 점 오 점. 그리고 또 이제 초등 명덕초에서 열리는 페스티벌도 재밌지만 악기 장인거리로 놀러 오시면 또 이 축제 기간 동안 십 퍼센트의 할인과 그리고 많은 이 악기들을 구매하실 수 있고 다양한 체험도 해볼 수 있으니까 많이들 놀러 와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 가성비 같은 경우에는 저는 뭐 입장료 안 내는 축제 같은 경우에는 가성비 늘 오 점이라고 생각해가지고 가성비는 오 점 만점에 오 점입니다. 추천 연령대, 저는 사실 초등학교 앞에서 한다 그래서 오히려 초등학생들한테 추천하려고 했는데 여기는 이십 대의 천국이다. 화끈하게 놀고 있습니다. 머리 흔들면서 스트레스를 풀고 학부모들도 놀고 있어요, 심지어. 그래서 오히려 이십, 삼십 대에게 좀 추천을 드린다. 총 별점 오 점 만점에 점 드리겠다. 너무 좋았습니다, 오늘. 오늘 너무 좋았고 한 줄 평으로 표현하자면 어릴 적 이루지 못한 일탈 즐기러 오세요. 명덕초로.